도착. 집 상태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 오, 뭐야 이거? 빨래. 내 옷들. 헐. Oh my God. 뭐야? 바닥 왜 이렇게 긁혔어, 오빠?
그게 여기에 뭐가 붙어 있었나 봐. 돌 같은 게. 나 몰랐는데. 그리고 안 입고 나서 보니 이게 딱 그렇게 있는 거야.
어떻게 큰일 났다.
바닥에. 저기 보여? 이게.
우와. 미친 거 아니야? 우와, 맛있겠다. 집에 와서 틈새라면 먹어야겠다. 잘 먹겠습니다. 틈새라면. 엄마가 만들어준 무말랭이. 남편이 마셔볼 거 골라보래요. 와, 나 이거 할래. 저는 안주를 예쁘게 담아볼 거예요. 이거 어떻게 그냥 바르면 되는 거지? 이거 뭐지? 아프리. 내 거 만드는 거야?
응. 바닐라 코라다 됐어. 리브라고 코코넛 향이 있는 리큐르.
응. 그 파인애플 주스야? <laughs> 엄청. 우와, 우와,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헐. 이렇게 먹는 거야?
원래 파인애플까지 하는데 오늘은 파인애플 없어서. 네, 바닐라 코라다 됐어.
끝이야? 아, 대박.
지금 빨대 꼴.
뭔가 있어 보여.
おかえり。
카이리.
ただいまでしょ。
다다이마. 진짜 코코넛 향이 있어.
맛은 어때?
맛있어. 맛있어. 대박이다. 어떻게 이거 만들었지? 안녕하세요, 아저씨들. 어하. 해산물로만
아, 変身 왔으니?
찜해요. 맛있겠다.
美味しくない。どうする？
아침부터 스시 시켰어요.
와. 그거는 가와. 가와.
드세요. 어이, 잘 먹네. 무 봐봐. 너무 잘 먹어. 이타다키마스.
いただきます。美味しそうじゃん。
라면.
タイからだ。
여기 다 있다. 아, 맛있겠다.
うん。いいね。
이제 뭔가? 이꾸라 참치.
라면 풀었어.
엄청 맛있어 보여.
이렇게 먹어봐봐. 맛있어? 이 도톰한 돼지고기로 김치찌개 끓여 먹을 거예요. 그리고 집 돌아오니까 김치가 많이 쉬어 있어서 이걸로 만들어야겠어요. 오늘 이렇게 구워야 되나? 뭐야? 언니 옷 씻고 있어? 혼자 했어? 어우, 잘했네. 아, 너무 잘했어. 아, 도와심했대.
돈 짠다.
경찰차,
돈 짠다.
경찰차,
짜자.
소방차,
뽀 뽀 뽀 짜.
구급차.
그.
완성. 잘 먹겠습니다.
뭐 했잖아?
이렇게, 아?
뭐
엄마 밥 먹을 건데?
우왕.
고항 먹을 건데? 이게 뭐라?
뭐
고기다, 고기. 이거.
2시, 2시.
우와. 맛있겠다. 오늘 저녁은 회 먹을 거예요. 맛있어요. 이거 그냥 주스인데?
근데 많이 들어있어.
응.
훅 가는 거야.
근데 너무 맛있다.
말고. 아, 타이가
아니요. 맛있어?
도중 참가자.
커피 우유 같은데?
커피가 원래 맛있지.
맛있다. 너무 맛있다. 디저트 이거는 약간 바닥이 걸레로 닦아도 닦아도 너무 더러워가지고 일본에서 파는 이거 한번 사봤어요. 넘버원이라고 적혀있고 광택나게 하는 건데 이게 한 6개월 정도 간다 그래가지고 이걸로 한번 바닥 닦아보려고요. 약간 바닥이 이렇게 좀 뭔가 허해요. 닦아도 닦아도 더러운 느낌이에요.
완전 삐까번쩍. 30분 지나고 바른 곳 안 바른 곳. 아, 광택 장난 아니야. 광택 장난 아니에요. 너무 좋다 이거.
じゃあ、パパがここ、ここするから、ここ夢としくんとゆやくんここしてね。ここ半分にします。ちゅちゅちゅちゅよいしょ。半分ぐらい、半分ぐらい入れます。半分ぐらい。ちょっとなんか熱いな、これ。で、ここにタコを入れます。タコ入れる？はい。
고,
몽준이도 하고 싶대.
タコ入れるの、夢としくんも。
한 개만 넣어봐.
ここに、ここに、ここ。ここ、うん、そうそうそう。はい、ありがとう。
僕もどうだい？
はい、はい、これこれこれ。
僕も。
볶음어 조달.
어디에?
え、何？うん、一緒にね。しゅしゅしゅしゅわー。
ダメよ。
うん。
あった、いいよ。
食べたらダメよ、まだ。
バルク。
丸く丸く。
痛い。
うん、食べたい？
だだだ。
触んないでくださいよ。あ、やめてくださいよ。
いいよ。
あ、夢としさん。
パパ見て。
もうやめてください。
어, 아부나이 유메토시.
もうお願い、もうお願いだから。あ、もう触れないでください。もう、あい、もう。
아찌라서 그래, 아찌라서. 아찌라서 그래, 아찌라서.
창고.
よく3個食べるの？
창고.
3個しか食べないの？はいはい。はい、ブチブチブチバンバンバンバンだよ。
오, 잘하네.
うん。ブチブチブチバンバンバン。はいはい。シュビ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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シュパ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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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パタパタパタパタってやるんだよ。
우와! 僕も。僕も。
よくもやる？
볶음.
うわ
짜잔.
完成。
いきます。うん、もうわわぶ。
おいしい? 내가 먹을 것만 올려놓을게.
마마, 와프, 왜 오지? 맞다.
청양고추랑 명란마요가 들어간 타코야키입니다.
진짜네? 뭐야?
음.
애니 미다, 마마 미다. 진짜 마메다.
え、もう食べない？
비비다비. 우비다비.僕はエビだエビ。エビよエビ。ママなんと。ママ。